여러분들 회승이 어디 있게요?
회승이 발은 여기 있죠.
왜 아직도 내가
<laughs>
나 너무 좋았어.
아버지 효녀들 칭찬해 주세요.
현우들 칭찬해.
셀프공인가요?
네.
바로 여기에 대고.
재현즈 너무 멋있었대요. 뭐야.
오케이. 아, 재현지요. 아, 재현지요.
아, 재현이 춤 데뷔 기념 어때요?
진짜 떨렸어요. 와. <laughs> 아니, 제가 춤추는 거를 많은 팬분들이 좋아한다고 알아주시고 해서 제가 종종 추기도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전문적으로 무대 위에서 추는 게 장난이 아니더라고.
아, 네, 말씀하세요.
추는 게
네, 회승 씨 리스펙합니다 진짜.
저요?
회승 씨 <laughs> 데뷔 초에 그렇게
저요? 저요?
오늘은 꽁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네요.
오늘은 다 같이 하는 우예합이기 때문에 꽁이 없습니다.
꽁이 4배입니다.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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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꽁! 아니요.
맞아요. 그래서 좀 이쁜 모습으로 하고 와야 되는 게 아닌가 하고 도착하자마자 제가 화장실에서 제 마스크를 벗고 제 모습을 봤는데 안 되겠구나.
거짓말하지 마요.
거짓말하지 마요.
거짓말하고 있어. 화장실에서 마스크 벗더니 나 화장 안 해도 괜찮은데?
그죠. 야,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봐봐요. 지금 이 모습을 봐봐요.
괜찮은데? 이러면서 가시잖아요.
아니요, 근데 형
그렇다고 좀 해주지.
네. <laughs> 진실만을 얘기한다. 우예하.
네, 그렇습니다.
넷 중에 형만 안 했어요.
맞아요.
잠깐만, 나 어디, 나도 얼굴.
으아!
아, 나 이게 너무 아파.
그래서 다음에는 메이크업 하고 이쁜 모습으로.
다음엔 제가 해줄게요.
생얼도 괜찮은 것 같네요.
불신에 가득 찬.
저 이런 댓글 봤어요. 다들 에어팟 이름 뭐예요?
아, 저도 봤어요.
뭐예요? 저 있어요.
저도 있어요.
저도 있어요.
뭐예요, 현씨?
저는 그거 안 쓰는데.
아니, 형 쓰는 거 이름 뭐예요?
저요?
그 이름이 없어? 그 이름 있어야지.
이름 변경 안 했어요? 아, 아싸네.
와, 진짜 재미없다.
저 먐미팟이요.
먐미팟.
저는 편의자 여승장.
저 회승이의 세 번째 귀.
<laughs> 세 번째 기.
아, 그런 걸 요즘 이런.
다 같이 카메라 한번 봐달라고 하시네요. 하나, 둘, 셋. Thank you. 야.
진짜요?
두월간이 30만 축하한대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두 월간이 축하합니다.
빵빵 아리즈웨.
오케이.
But I'm afraid.
감사하다는 편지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지랑 스티커
오, 스티커.
들어있고요. 그리고
승구 또 코 팠어요?
네? 아니요?
코 판 거 다 봤다는데요?
쿠팡?
그 묻힌 게 그거냐? 네?
제 미로랑 마루가 있어요.
오.
그리고
얘는 쥐예요?
마루예요.
마루예요?
마루예요.
여러분, 이거 멀리서 보면 고양이 같지 않아요? 쥐랑 고양이 같지 않아요? 이렇게 보면?
어? 잠깐만. 마우스가 되는데.
맞네?
아무튼 안에 보면 이렇게 했어요.
아, 색깔을 다르게 했어?
네.
오, 괜찮다 그거.
제가 해드릴까요, 형?
여기
아니,
저희 집에서 <laughs> 유성 매직으로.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해줘.
이거는 마루예요. 마루가 빨간색 리본 메고 있는 거고,
오,
이거는 몰빵이 발이에요.
오,
여기 자세히 보면 분홍색으로 젤리 있어요.
오. 되게 디테일하다.
생각보다 괜찮아. 이뻐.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아, 아,
승협이 형은 다른 게임 하셔야 돼요.
아, 아이고, 아유, 아이고, 소리 났어, 소리 났어. 아이고, 안 된다. 야, 야. 아! 아!
수영 V앱 해달라고.
그게
<laughs> 오늘은 4배!
꽁!
외국 분께서, 우리 NPR 분께서 GONG 공이라고 했어.
공.
자, 우리 공 한번 할까요? 공,
공.
공.
공, 공.
공.
승짱 눈 아프냐고 댓글이 있네요.
아, 눈이 간지러워요.
저도요.
머리를 좀 올려요.
우리 커플이네요.
둘이 친하게 지내지 마요.
저 오늘 생일이에요.
네?
아, 여기 댓글에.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엔피아 생일 축하합니다. 그래서 회승이 솔로.
둘이 광선검을 한번 싸워봐요. <laughs> 우리 얘기 좀 합시다. 37번째 이야기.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어지러워. <laughs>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그렇다면 우리 38번째 이야기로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합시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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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